여러분 안녕하세요. 클레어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speaking 수업을 들을 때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세요 라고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speaking 수업을 할 때는 우리 영어 shadowing도 하고요. 발음 교정도 진행을 하고 다 복합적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내 답변을 내가 녹음을 하지 않으면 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, 내 톤이 어떤 식으로 소리가 나는지, 그리고 내 발음이 어떻게 지금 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수업 때 녹음을 한 걸 들어봐야지 훨씬 더 실력도 더 빨리 늘고요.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 교정이 가능해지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저와 함께 인강으로 수업하실 때도 답변 모든 녹음을 다 반드시 진행해 주시고요. 나중에 해설 영상을 볼 때 답변을 꼭 비교하면서 봐주세요. 그러면 수업 때 핸드폰 녹음 어플 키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수업 때 만나요.